내 사랑 왜 못 받아줘?
구독자 백구 명의 인기 유튜버로서 택배를 하나 받게 됐는데 이름을 보면 이은혜, 전화번호를 남겨놨으니까 어떻게 보내게 된 건지 전화를 걸어보겠습니다. 뭐야?
연결이 되지 않아.
콜백이 왔네요. 콜백이 왔으니까 한번 전화를 받아볼게. 은혜야,
아니, 나 친구랑 얘기 중이어가지고.
너 핑계대는 거야. 전화를 차단하면 어떡하니?
나 전화 안 했어.
차단한 거 너 믿어도 되지?
아니, 나 진짜 오늘 친구들 만나가지고 회사에서 뭐 얘기하다가 오빠 전화 온 거 보고 내가 끄는 거야.
어. 너 어떻게 지냈어? 목소리가 좀 많이 변한 것 같다?
나 목소리 변했어?
어, 목소리 좀 변했는데?
아, 나 술 마셔서 그런가 봐.
아.
<laughs> 개봉했어?
아니, 개봉하기 전에 소감을 들어야 또 개봉을 할 수 있지.
아니, 개봉도 안 해놓고 무슨 소감을 들어.
아니지. 개봉하기 전에 은혜가 어떤 마음으로 이거를 나에게 보내줬는지 이런 걸 또 알아야 또 개봉을 하는 맛이 있지.
알았어. 그러면은 내가 어떤 마음으로 그 책을 보냈는지 거짓에 보탬 없이 말할 것을 선사합니다.
어. 어. 아, 감사합니다.
내가 책을 사러 갔는데 오빠가 오빠가 자기도 사달라고 해서 <laughs>
은혜야. <laughs> 너 자꾸 이럴래?
그래서 제가 책을 샀습니다.
은혜야.
어.
<laughs> 좀 이렇게 내가 시키는 대로 말 좀 해볼래?
어. 어? 나, 편, 나 지금 편집당할 거야 혹시?
당연하지, 당연하지.
그때 나한테 아, 서점 가니까 오빠 생각나가지고 보낸다고 했던 거 기억이 나서.
아 진짜? 내가 서점에 갔는데 내 친구들 옆에서 난리 났는데?
어.
<laughs> 들려? <laughs> 내가 서점에 갔는데 갑자기 오빠 생각
아, 맞아. 이야, 너 그때 내 생각났다고 나한테 연락했었잖아.
어, 나 오빠 생각나가지고.
진짜 부끄부끄하게 왜 그래?
아, 연출하지 마세요.
<laughs>
연출 금지!
와, 나는 선물 같은 거 되게 부담스러워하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안 샀고 거절을 했는데 그거 사면 어떡해.
그러니까 오빠 약간 선물 받는 거 되게 되게 그래야 하잖아. 그래서 맨날 빼빼로데이 빼빼로 사달라 그러고. 사실 오빠가 보고 싶어가지고.
나 샤이해. 왜 그래?
샤이니?
책의 제목은 뭐고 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설명 좀 한 번만 해줘.
이 책?
음.
내가 무슨 책 보냈지? <laughs> 나, 나 안 취했어.
나 안 취한 거지? <laughs>
아, 아, 맞아. 지쳤거나 좋아하는 게 없, 거나.
어쩌다가 이 책을 사게 됐는지.
아, 이게 내가 요즘 되게 무기력하고 스트레스 너무 받아가지고 서점에 갔는데 이제 베스트셀러 이 책이 있는 거야. 책 제목이 마음에 들어서 한번 훑어봤는데 책 내용이 좋은 거야.
음.
위로 받고 싶고 편안한 느낌으로 읽고 싶어서. 어.
가장 인상 깊었던 거 한, 하나만 좀 소개 좀 해줘.
자존감을 높이는 두 가지 방법. 첫 번째는 내가 애쓰지 않아도 편안하게 있어도 내 모습을 많이 좋아하는 사람을 자주 만나는 거.
음.
그러면서 나를 좋아하는 감정을 내 삶에서 내가 엄청 좋아하게 되고 그 하루를 좋아하게 되다 보면 내 삶이 좋아하게 되는 거.
어? 아, 나의 하루를 사랑해라 뭐 이런 내용이구나.
어, 그래.
그래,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됐는데 그렇게 어렵게 얘기하는 이유가 뭐야?
오빠한테 내 마음을 들키면 안 되니까.
아이, 부끄부끄해.
<laughs> 아, 나 립 서비스 오졌. 내 친구들 중에서
친구들도 한번 전화 출연 좀 시켜줘.
어, 알았어. 그러면은 첫 번째 산란이 정.
어. 산란이정?
어.
어, 산란씨, 산란씨.
안녕하세요.
아, 산란씨 안녕하세요.
네. <laughs> 쟤랑 저랑은 초중고 친구였고 친구는 제 대학 동기인데 서로 놀다 이제 같이 친해지게 됐어요.
어떤 사이예요, 서로는? 네. 뭐, 셋 다 술 잘 마셔요?
아니, 딱 콜라.
너가 이렇게 준 사랑의 선물, 너의 사랑을 받아줄 순 없지만 책이라도 열심히 읽을게.
내 사랑 못 받아줘? <laughs>
나한테 집착하지 마.
아, 그래서?
<laughs> 하여튼 이거 선물 고마워.
어, 재밌게 봐. 모두들 인사해. 안녕.
이제 필요한 건 언박싱. 박스 뜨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책 안 읽을래.